네, 안녕하세요. 털봉이삼촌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 위치 알아봐야겠죠. 네, 이번 주 암상인 위치 여기 네소스 감시자의 무덤 이쪽 여기 베르너 있는 배 위로 올라가면은 찾을 수 있고요. 이번 주는 암상인 꼭 찾아오셔야 돼요. 왜 그러느냐. 자, 이제 제가 앞서 무기 리뷰를 했었는데 무기 리뷰, 경위 리뷰 영상을 올렸죠. 근데 자, 이 파장 분할기 같은 경우 포세이큰 아이템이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분명 포세이큰 아이템인데 포세이큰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게 이번에 우리한테는 신규 경이겠지만 원래 포세이큰이기 때문에 등시 engram에서 이게 뽑힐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 뽑힐 거예요. 뽑힐 거라고 이미 암상인 나오기 전부터 제가 얘기를 했는데 지금 방금 귓말로도 누가 보시면 이렇게 등시 engram 때 파장 분할기 주네요 하고 저한테 자랑을 하는 귓말이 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줄 것 같아요. 제가 등시 engram 까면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 저걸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네소스 일단 가면서 얘기하자. 이쪽 배 위에 가면 있죠. 그래서 저거를 까면은 파장 저거 추적 <laughs> 이름을 맨날 파장 분할기? 분쇄기? 파장 분쇄기? 뭐냐 이름이. 네, 파장 분할기를 줄 것 같으니까 등시 engram에서 꼭 가세요. 지금 예, 우리 고인물들은 그러고 이제 뉴비들 이제 다시 유입됐거나 새로 오신 분들은 암상인이라는 존재가 있는데 암상인 네소스 이쪽으로 위치가 이쪽입니다.
그대야말로 내가 찾던 존재인 것 같고.
저 지금 따라오면은 뭐 나왔대잖아. 본노잼님도 지금 나왔다고. 본노잼님 그 같이 올리셨더라고요. 저 없는 동안 암상인 계속 올려주셔서 너무 고생하셨는데 내가 지금 와서 내가 올리면 너무 민폐인 것 같아서 고민했는데 그냥 올렸어요. 네, 본노잼님 오랜만이에요.
나의 의지가 내 것이 아니라 그대의 것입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 추억 돋아서 올렸어요. 예. 그래서 이번 주 암상인 아이템은 워드클리프 코일, ACD 반사벽, 내자락의 죄, 6월 첫 번째 코요테 이렇게 있는데 그냥 옛날처럼 리뷰 하나하나 안 하고 뉴비분들은 그냥 사라는 거 사면 되거든요. 뉴비분들은 자, 이거 사세요. 필요합니다. 자, 이거 여유 되면 사세요. 쓰레기입니다. 어차피 다 사놓는 게 좋긴 해. 왜냐면 등시 engram이라는 게 이게 뭐냐면 경이 이제 내가 없는 경이 중에 경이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경이 중에 경이가 나와요. 근데 대신 이제 아무거나 주는 게 아니고 다 주는 게 아니라 그 경이 중에 포세이큰 이전 거. 포세이큰이 뭐냐, 4시즌인데 이 문양 있죠. 지금 보이죠? 이 문양? 이 포세이큰 이전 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부터 이렇게 요만큼 이전하기부터는 안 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파장분할기 이전 거에서 안 받은 걸 줘요. 이거는 왜 안 주느냐? 이거는 퀘스트 아이템에서 안 주고 아무튼 여기 이전 거 이렇게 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없는 거 중에 주기 때문에 그래서 다 사놔야 돼. 그래서 막 고인물 갖고 그렇잖아. 근데 이게 사실 그냥 다 사놓고 등시 engram 하나하나 하다가 보면 다 나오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등시 engram 까서 지금 거의 그 사람들이 이제 파장분할기가 뜰 거예요. 웬만하면. 뭐 저는 이제 다 있기 때문에 이미 파장분할기를 미리 얻어서 안 나왔는데, 없는 분들은 파장분할기 뜨니까 무조건 가세요. 이번 주 무조건 안 가면 안 돼. 이번 주 무조건 가요. 물론 파장분할기 그냥 하다 보면 나오겠지만 좀 더 빨리 만져보고 싶은 사람들은 꼭 가세요. 네. 이 워드클립 콜 꼭 사시고요. 이거는 쓰레기. 내자락이 이제 쓸만해요. 예, 옛날에 꽤나 많이 쓰던 아이템입니다. 요즘은 잘 안 쓰는데 그래도 갖고 있으면 좋겠죠. 여섯 번째 코요테 거의 안 써요. 근데 그냥 사두세요. 재미로. 근데 아무튼 얘랑 얘는 좀 좋다. 좋았었다. 좋았었다. 좋다. <laughs> 이 정도로 알면 되겠고, 암상이 그냥 이 정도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장분할기는 제가 지금 이미 리뷰 영상 한번 올렸죠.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되게 좋아요.
다음에 또 이야기를.
나쁘지 않습니다. 네. 석궁도 준다고요? 석궁을 준다고? 석궁을? 석궁? 석궁이 어느 시절 아이템인데? 석궁 어디 파워였나? 기억도 안 나. 아, 아파. 때리지 마, 얘들아. 미안해. 석궁도 준다고요? 예. 저도 다 파장분할기 얻을 거야, 아마 이번 주에. 그러니까 파장분할기 막 내가 일부러 빨리 올린 이유가 어차피 토요일이면 다 얻을 텐데 조회수 좀 더 조금이라도 빨아보려고 일부러 빨리 올렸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러니까 파장분할기 궁금하신 분들은 내 거 영상 있으니까 보시고 직접 얻어서 쓰시면 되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정도로 간단하게, 네, 지금 생방하고 있어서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대로 그냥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홍보 한번 하자면 일요일날 레이드 하잖아요.
현지 사북면에서 비정상적인 백수 활동을 감지했어요.
이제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2시, 일요일 새벽 2시 2AM부터 24시간 안에 one day clear를 하는데, 그때는 제 본계정으로 방송할 예정이에요. 트위치랑 하니까 one day 과고 때는 했고 스랑 때는 좀 못해서 아쉬운데 이번에 다시 one day 하려고 하니까 레이드에서만큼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와서 많이들 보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모두들 다들 복귀하신 유저들은 많이들 재밌게 대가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